야, 일단 쯔위 막아.
안녕하세요, 쯔위예요.
망했어. 거짓말. 어, 미안하다, 쯔위야. 살려달라고.
내, 내가 좀 불리했어, 내가 또.
너냐? 야, 근데 저쪽 팀은 너무. 아니, 뭔가 옛날 생각이 너무 많이 나.
이겨보자. 잘해보자.
잘해보자.
아니, 누가 지고 막 이런 거 없잖아.
맞아. 맛있는 거 먹자.
그래.
근데
밑에서 너가 이렇게. 그냥 난 아니면 너 서러워.
아, 이거 유일하게 일단 서러워가지고.
미안해, 쯔위야.
알아보자.
그래. 아, 떨려. 언제 끝나?
조심해.
안 돼! 안 돼!
아, 난 마.